법륜 스님에 대해서는 사실 뭐 저도 그렇습니다만 모르시는 분이 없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법륜 스님, 이 법륜이라는 뜻이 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법의 수레바퀴 또는 뭐 진리의 바퀴 이런 뜻인데요.
아.
스승님이 이 부처님의 법을 이 세상에 널리 전해라. 수레바퀴처럼 굴러다니면서 널리 전해라. 이래서 법륜이라고 지어줬습니다.
아.
아, 이게 그래서 법륜이군요.
네네.
아, 수레바퀴처럼 이렇게 널리 세상에 좀 알려라.
네네.
아, 그렇군요.
이런 표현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스타 스님이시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예.
너무너무 스타 스님이라고 해도 이게 좀
<laughs>
돈을 안 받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여기저기 많이 오라 그러나 봐요. 돈이 안 들잖아요.
예.
<laughs>
아.
아, 이게
자기는 돈 많이 줘야 가잖아요.
<laughs> 저희들은 뭐,
<laughs>
저희는 이제 대화를 해보고.
예, 저희들은 뭐, <laughs> 저희들도 뭐 그런 과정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스님.
예.
예, 과정이 좀 있고요. 아니, 그 무엇보다 뭐 시대별로 여러 가지 또 고민이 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시면은 좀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이 어떤 질문들이 좀 있을까요?
한마디로 지가 원하는 대로 뭐가 안 되니까 고민이 <laughs> 생기잖아요.
네.
자기 원하는 대로
<laughs> 아, 결국은 그겁니까?
맞아요.
<laughs> 자기 원하는 대로 연애가 안 되든 자기 원하는 대로 뭐 결혼이 안 되든 공부가 안 되든 뭐든지 첫째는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돼서 생긴 문제고, 두 번째는 이제 지 성질대로 살라 그러잖아요.
<laughs> 그렇죠. 뭐 공부가 안 되고, 예, 예.
<laughs> 지
<laughs>
맞네요.
성질대로 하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돼서 생기는, 예, 그건 뭐 주종이 그래요.
결국은 그거네요.
근데 대다수 따로 정리해 보면 인간관계라고 주류라고 볼 수 있죠.
아,
그것이 뭐 부부든 부모 자식이든 회사에서의 관계든 이런 인간관계가 제일 많고, 부모들은 자식이 원하는 건 못 해준다 또는 자식은 부모 원하는 건 못 해준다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어떤 일이든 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뭐 이 사람이 나한테 자꾸 요구를 하는데 이걸 어떻게 대응했으면 좋겠냐. 사람들은 주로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안 주고 갈등도 안 생기는 방법이 없겠느냐.
그렇죠.
결국은 이것 때문에 고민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런 길은 없는 거예요. 그 없는 거를 자꾸 생각하니까 고민인데, 남이 원하는 걸 내가 다 해줄 수가 없다.
아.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못 해주면 죄송합니다 끝내면 되고, 또 내가 원하는 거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그만이고, 이런 관점을 가지면 조금 좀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다음에 이제 건강 이런 거고, 요즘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제 뭐가 고민인지도 모를 정도로 머리가 <laughs> 복잡한 사람이 많습니다. 본인이 말을 해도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아,
맞아요.
아무튼 힘들다.
답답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답답하고 힘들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고민과 뭐 고민이 얽히고 설켜서 내 스스로도 하나를 뽑아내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심적으로 힘들고 복잡하다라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스님이 그 얘기 하잖아요. 어차피 세상은 내 뜻대로 안 된다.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예.
아니 제가 그 뭐 이름을 대면 누구라고 알만한 유명한 야구 선수인데 이분이 1부에 있다가 2부로 떨어졌어요.
예, 예. 예, 예.
미국에서는 1부로 있으면 비행기 탈 때
네.
맞아요, 맞아요.
1등석을 타고
완전 대우가 다르죠.
다르죠.
그다음에 이제 2부로 떨어지면 이제 이코노미 타고 버스로 타고 이동하고 그러니까 이게 모멸감, 자기 모멸감 때문에 이제 야구를 그만두겠다, 은퇴하겠다 상담을 한 적이
네네네. 맞아요. 음. 음. 음.
네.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까?
글쎄 물어봤죠. 너 야구 언제 시작했니? 그러니까 중학교 때 했습니다. 중학교 때 야구할 때 돈 벌려고 했나 재밌어서 했나? 재밌어서 했습니다. 그러면 실업단에 처음 취직할 때 네가 엄청나게 기뻐했을 때 받은 돈하고 지금 너 2부 리그에 있다는 이 돈하고 어느 게 많나? 이러니까 지금 2부에 있지만 이게 10배도 더 많대요.
음.
그래서 왜 10배 받고 그때는 10분의 1 받고도 기뻤는데 지금 왜 10배 받고도 안 기뻤냐?
음.
앞으로는 야구를 재미로 해라. 이걸 돈을 기준으로 하지 말고 첫 출발, 이게 초심이라 그러잖아요. 재미로 해라. 그랬더니 이분이 그 상담하고 아마 그 뒤에 10년도 더 했어요.
아.
와.
훨씬 더 했어요.
<laughs> 아, 이게 그냥 이게.
10년도 훨씬 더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항상 톱으로 올라갔을 때보다는 조금 떨어질 거 아니에요. 떨어져도 출발점보다는 훨씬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남이 뭐라 그러든 신경 쓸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예.
그거로부터 벗어나는 게. 그러니까요. 그죠. 모든 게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니까 뭐 가끔 그러잖아요. 이게 옷장보다 어디 나가면 아, 옷이 너무 없어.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입을 게 없는 거야. 입을 거 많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저도 녹화를 하다가 제 스스로가 아, 오늘 참 좋았어 라고 그냥 스스로에게 얘기하고 가면 사실 제작진들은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아쉬워할 수 있지만 저 스스로는 제 기준을 낮추니까 집에 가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내 기준을 조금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순간은 아쉽지만 아, 그래도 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예. 그럼. 아, 이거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인생이
행복한 게 천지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최고가 되겠다고 노력하는 거 그만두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그대로 하는데 그게 괴롭다면 이게 항상 전제가 돼 있습니다.
그게 괴롭다면
괴롭다면 안 괴로울 수 있는 길은 얼마든지 있다. 조금만 낮추면 안 괴롭게 살 수가 있고 우리가 다 이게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행복하고 살려고 하면서 괴롭다 그러면 모순이잖아요.
그 주변의 기대, 뭐 또 주변의 시선, 뭐 사실 그런 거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그런 거로부터 내 스스로를 예, 또 약간은 예, 비켜가서 내 스스로 인생, 내 생각대로 사는 게 그게 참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혹시 스님께서는 화를 안 내십니까?
왜 안 내요?
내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예, 예.
없는데.
<laughs>
네. 어떨 때 좀 이렇게 화를 내세요?
누구나 다 화가 왜 일어나느냐 하면 화가 일어나는 거는 내가 옳다는 생각이 강할 때, 즉 나는 옳고 상대가 틀렸다 할 때
네.
그러니까요.
이제 상대가 그걸 인정을 안 하면 이제 이 화가 일어나거든요.
화가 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에 사로잡힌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떤 일을 하다가 특히 일 같은 걸 잘하려고 하다 보면 사로잡히기가 쉽잖아요.
아,
그거 안 돼.
맞아요.
왜 그래? 이렇게 이제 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내가 어떤 것에 집착한다.
음.
이걸 잘하려고 하는 집착을 하면 이제 누구든지 화가 일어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그걸 자기가 오래 간직하고 있으면 자신의 건강이나 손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사로잡혔구나 하고 이제 금방 내려놔야 되는.
아. 아, 이게 참 진짜 오늘 이게 스님 나오셔가지고 참 저희한테 이렇게 새겨들어야 할 얘기. 그러니까 나에게 내 스스로 사로잡힌다. 예. 막 그렇잖아요. 내가 아는 세상이나 내가 아는 것이 그냥 다 이건 확실해. 남의 의견 막 이런 것들. 이게 또 좀 와닿네요.
맞네요.
그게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좀 많고 화가 많고 짜증이 많은 이유는 이 유튜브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유튜브에 이제 알고리즘에서가 자기가 하나를 보면 그 비슷한 것만 계속 나오니까 이제 그걸 자꾸 보다 보면 자기 세계에 갇히게 되는
예. 또 추천을 해주죠. 같이죠.
갇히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노인들과 젊은 세대도 자기들 것만 보니까 갈등이 생긴다든지 생각이 자기가 옳은 것을 방어하려고 하는 쪽으로 자꾸 이렇게 강하게 집중이 됨으로 해서 이제 본인은
아,
그럼 혹시
거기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자기에게 사로잡히는 것이 이게 뭔가 미디어 환경이 바뀌어가면서 이렇게 진짜 새로운 막 어떤 미디어 뭐 플랫폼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뭐 생겨서 사실 뭔가 세상에 다양한 일을 또 알 수 있지만 그만큼 자꾸 그 어떤 추천 알고리즘을 따라가다 보면 내
네.
그렇죠.
스스로 어떤 예, 스스로에게 좀 갇히는 이런 것들을 좀 경계해야 될 진짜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진짜.
아니 그 저희도 이제 나오시는 분들께 가끔 이제 고민을 여쭤보기도 하고 예, 합니다만 뭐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뭐 이렇게 답을 드리거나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이게 사실 어려운 일이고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저희 프로그램에 나오셔가지고 얘기했던 질문 3개를 저희가 좀 발췌를 해서 한번 오늘 스님이 나오셨으니까 답을 한번 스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첫 번째입니다.
나이 들며 찾아오는 변화가 고민이다. 예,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나이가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고민들 많이 좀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점점 이제 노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100세 시대도 아니고 110세 세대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이왕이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야 하는데.
언제까지 이런 모습으로 언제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 하는 고민들.
변화 자체는 고민거리가 아닙니다.
예.
변화하는 세상에 살면서 변화하고 싶지 않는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고뇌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죠.
즉 늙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안 늙고 싶다든지, 병들 수밖에 없는데 병이 안 들고 싶다든지 하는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 사이에서 고뇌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결국은 내 마음을 바꿔야겠네요.
<laughs>
그게 <laughs>
아, 근데 예.
마음을 바꾸기보다는 우리는 시간이 흐르는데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이 있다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시간이 흐르는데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하는 게 이제 불교 용어로는 제행무상이다, 무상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일체는 다 변화한다, 이게 진실이라는 거죠. 즉 사실을 받아들이면 뭐 고뇌할 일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거냐 하는 건 물론 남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받아들여야 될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지 못할 때 힘들죠.
아.
네.
예, 맞습니다. 일과 가정, 나에 대한 밸런스를 잘 잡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거 뭐, 예, 일과 가정, 이게 참 밸런스 참.
일하고 가정생활하고 두 개 다 같이 이렇게 잘해나가는 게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아,
특히 엄마 입장에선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쉼없이 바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요새 제 숙제 중에 하나인 게 제가 워낙 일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일도 계속 꾸준히 하려면 재충전을 할 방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른다는 걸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참 어렵죠. 쉽지 않죠. 예.
어떤 밸런스를 잡는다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간단합니다. 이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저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다.
네. 네.
똑바로 가면 된다.
그 참 어렵죠.
이러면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쪽 저쪽에 기둥을 세우고 밧줄을 매달고 균형을 딱 잡아가 똑바로 가면 된다. 이 말은 딱 한마디인데 실제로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네. 안 되죠.
흔들리고.
예, 예. 그러면 불가능하냐? 불가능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쉽냐? 쉬운 건 또 아니에요.
쉬운 건 아니죠.
그러면 가능은 한데 어렵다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가능한데 어렵다는 것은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몇 번 균형을 잡아보면 되거든요. 일을 조금에 집중했더니 가정에 문제가 있다 하면 일을 조금 템포를 늦추고 가정에 조금 집중하고, 가정에 조금 집중하니까 일이 조금 안 된다 하면 다시 가정을 조금 줄이고 일을 늘려보고 몇 번 해보면서 스케이트를 어떻게 잘 탔냐, 처음에는 어떻게 탄다고 배우지만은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느껴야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걸 연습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이렇게 한 방에 딱 가는 방법이 없느냐 자꾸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꾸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맞네요. 예.
그런 뭐 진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묘수라는 게 그게 있겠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예.
예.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무거운 게 있으면 들려면 힘이 좀 드는 거고, 내가 힘 안 들이고 들려면 작은 걸 집으면 되고, 내가 큰 걸 들고 싶으면 힘을 좀 들여야 되고 그런 거지. 큰 건 들고 싶고 힘은 안 드는 방법은 없습니까? 자꾸 이런 거는 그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욕심의 문제라. 그런 질문 자체도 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하는 게 전제되어 있거든요. 인생에는 해야 되는 것도 없고 안 해야 되는 것도 없어. 뭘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의 이전 단계로 들어가야 돼. 이전으로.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느냐를 알아차림, 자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안 졸아야 된다가 아니라 내가 졸리면 지금 졸리는 상태에 있다. 화가 안 나야 된다, 나야 된다가 아니라 지금 화가 나면 내가 화가 난 상태에 있다는 걸 자각하는 거예요. 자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자각 이후에 그 다음에 선택인 거예요. 내가 화가 났다 하는 걸 자각하면 이 화를 낼 건지 안 낼 건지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화를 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각이 돼야 선택의 책임을 내가 질 수 있는데 우리는 자각을 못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엄격하게 자기가 선택해놓고는 책임을 안 질려 그래요. 고민이라는 말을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뭘 모른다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괴롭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뭘 모르면 전문가한테 물으면 됩니다.
음.
저도 모르는 게 엄청나게 많으니까 뭐 몸이 아프면 의사한테 물어야 되고 뭐 농사 짓다 물으면 전문가한테 물어야 되고 이렇게 물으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괴롭다 하는 거는 이제 자기에 대한 사로잡힘.
음.
근데 자기도 괴로워하지만은 금방 자기가 사로잡혔다는 걸 자각하고 또 벗어나고, 마치 다치면 자기가 치료해서 하듯이 이렇게 이제 자기 정화를 해나가면 된다.
아. 음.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시리아 내전 지역에 학교를 또 세우기도
네네네.
아유.
하셨고 이런 구호 활동을 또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스님께서 지금 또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지난 1년 동안에 민다나오의 원주민 학교 5개, 그다음에 장애인 학교 5개, 10개를 지었는데 3월 달에 가서는 10개 답사하고, 그러면 이제 12월에 가서는 준공식하고, 이제 예를 들면 이런 이제 구호활동에 시간을 많이 보내는 편이에요.
아, 그러셨군요. 아니 스님께 한번 또 갑자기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 스님은 뭐 소소한 행복 이런 것들 요즘 많이들 얘기하시잖아요.
네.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네.
스님의 좀 소소한 행복은 무엇일지 좀 궁금합니다.
그냥 일상생활입니다, 저는요. 일상생활. 밥 먹을 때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죠.
<laughs> 굶어보면 밥 먹을 때 행복하고, 목말라 보면 물 마실 때가 행복하고, 걸어 다녀 보면 트럭 뒤에 타는 것도 엄청난 행복이거든요.
행복하죠. 네.
저는 또 하나는 이제 언제나 지금 출발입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연습이고 오늘 시작한다. 오늘이 지나면 또 오늘까지는 연습이고 내일 시작한다. 우리가 시합을 할 땐 약간 긴장하고 이러지만은 뭐든지 연습할 때는 예를 들어 농구 선수가 연습을 할 때는 들어가도 받아서 또 던지고 안 들어가도 받아서 또 던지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별로 중요 안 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들어간 횟수가 점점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우리의 인생은 연습같이 생각을 하면 저는 조금 삶이 좀 가볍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지금 출발, 처음 하듯이 항상 그렇게 하면 어떨까.
아, 예, 참 뭐 예, 오늘 예, 연초에 참 그 많은 분들께서 예, 뭐 또 새로운 도전 또 새로운 어떤 목표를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난 또 올해 어떻게 시작을 할까 하시는 분들께서도 예, 우리 또 스님께서 해주신 이야기가.
아. 네.